어라? 시간이 다 됐는데 아무도 안 오네. 저기 일행분들은... 죄송합니다. 한번 연락해 볼게요. 어쩌면 시간을 착각하거나 한 걸지도 몰라요. 아, 사키 씨, 저예요. 레스토랑에 아무도 안 오셔서 연락드렸어요.
어? 내가 말 안 했나?
뭐를요?
고졸이 예약한 가게는 안 갈 거라서 싹 다 취소해달라고 말이야.
어?
그렇구나. 내가 말한다는 걸 깜빡했나 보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아무도 그 레스토랑 안 갈 거니 그렇게 알아?
왜죠?
내가 따로 예약한 가게에 다들 모여 있어. 고졸이 선택한 가게 따위 아무도 가고 싶어 하지 않거든. 너는 우리를 동료라고 생각하는지 몰라도 우리는 너를 동료라고 생각하지 않아. 고졸과 대졸이 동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 분수를 알아야지.
사키 씨...
츠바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어? 여기까지만 하자. 맛있게 잘 먹었잖아.
맞아요. 아주 맛있었죠. 특히 칠리새우는 최고였어요.
그치? 발끈 오리도 맛있었고.
북경 오리예요. 발끈 오리라고 하면 꼭 화난 오리 같잖아요. 저희 다른 가게도 갈까요, 레온 씨?
에? 아니, 왜?
제가 알기로는 이 가게는 알레르기 대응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어쩌면 합격자들 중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알레르기도 신경 써주는 가게를 찾아보려고요.
내일 가면 안 될까?
안 되죠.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건 용납 못해요.
아니면 혼자 가든가. 나는 이제 한계야. 여기 벌써 6번째 가게잖아. 진짜 배 찢어질 것 같아.
찢어질 것 같다는 건 아직 찢어졌다는 소리는 아니니까 괜찮아요. 자, 얼른 가죠.
왜? 귀찮아. 가자.
자, 얼른요. 저는 츠바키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 친구 레온 씨를 데리고 여러 가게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왜 이러고 있냐면 얼마 전 합격자 모임에서 무리에 낄 수가 없네요. 친구를 만들고 싶었는데.
안녕.
아, 안녕하세요.
너 단체 면접 때 나랑 같이 봤었지? 이름이 츠바키였던가?
네, 맞아요. 기억해주고 계셨군요.
그럼 넌 엄청 튀었으니까?
사키 씨 맞으시죠?
맞아. 너도 기억해주고 있었구나. 기쁘다요.
네, 단체 면접 때 이런 분도 함께 일하면 참 좋겠다 생각했거든요.
아부 잘 떠는 타입이구나.
그런 거 아니에요.
고졸 주제에 말이야.
네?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그거 알아? 올해 합격자들은 너 빼고 다 대졸들이다. 고졸은 너 한 명뿐이야.
아, 그랬군요.
그래, 그렇다니까. 동기라고 해도 나이 차이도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잘 생각해서 행동해.
네, 알겠어요. 그렇겠군요. 나이 차이가 4살이나 나니 거의 선배라고 봐야죠. 잘 대우해드려야겠어요.
그래도 나이 어린 애가 있으니 좀 써먹을만 하겠지. 자, 다들 고졸 출신 츠바키 씨가 기획을 해주시겠다네.
네? 기획? 무슨 기획이요?
합격자 파티 말이야. 합격 축하 기념으로 다 같이 파티를 하기로 했거든. 그래서 기획을 츠바키 씨한테 부탁하기로 했지. 합격자들 중에 유일한 고졸인데 이런 건 막내가 해줘야 하지 않겠니?
아, 네, 물론이죠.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 고마워. 너무 기대된다. 아, 이미 알고 있겠지만 다들 사회인이 된 후에 맞이하는 첫 파티니까 가게도 대충 고르고 그러면 안 된다. 너와는 다르게 다들 대졸들이잖아. 어른들 모시는 거니까 그에 맞는 급의 가게를 고르라고.
꿀꺽. 네, 알겠습니다. 모두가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곳을 찾아놓을게요.
그래, 기대할게, 츠바키 씨. 우리 대졸들이 납득할 만한 가게로 부탁해.
네, 그런 가게를 고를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그렇게 저는 합격자 파티 기획을 맡게 되어 지금 레온 씨를 데리고 가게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사키 씨, 쟤 고졸 아니야? 저런 애한테 맡겨도 괜찮은 거 맞아?
좀 그러면 내가 할게.
아니, 근데 애초에 고졸 주제에 어떻게 이 회사에 합격한 거래? 보나마나 낙하산 같은 거겠지? 난 그딴 애한테는 믿고 못 맡겨. 저런 애는 동료도 뭣도 아니라고. 사키 씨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그럼 나도 그렇게 생각하지. 고졸 따위가 어떻게 우리의 동료가 될 수 있겠어? 물론 합격자 파티 기획을 맡는 것도 어울리지 않는다 생각하고.
그럼 왜 하필이면 걔한테 시킨 거야?
그건 말이지. 하려고. <laughs> 그거 좋네.
그렇구나. 역시 사키 씨야. 올해 합격자 중 가장 고학력이다 보니 다르긴 다르구나.
<laughs> 뭐 이 정도를 가지고. 그럼 다들 합격자 파티 기대하고 있어. 응? 사키 씨 덕에 너무 기대돼.
과연 어떻게 될까? <laughs> 여기도 너무 맛있어요. 하지만 여기로 딱 정하기엔 아직 좀 이르겠죠?
그냥 여기로 정하자. 벌써 10번째 가게야. 이제 진짜 배 찢어져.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안 찢어질 것 같으니까요. 레온 씨는 어떻게 생각하셔요? 여태 돌아본 가게 중 어디가 가장 괜찮을 것 같나요?
나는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 맛있기도 하고 알레르기도 신경 써주고.
말씀하신 대로 참 괜찮은 가게이긴 해요. 하지만 여기로 딱 정해버리는 건 좀 아직 더 먹고 싶기도 하고.
츠바키, 목적이 바뀐 거 아니야?
레온 씨, 인간은 누구나 그런 법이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10곳만 더 가봐요, 우리.
10곳?
엥, 귀찮아. 가자.
그냥 한 곳만 더 가보자.
그 후 10곳을 더 돌고 난 후 결국 아까 그 가게로 결정했습니다. 함께 동행해 주었던 레온 씨가 마지막에 쓰러져 버리는 바람에 동생 마모루 씨가 데리러 나와주시기까지 했습니다. 오사카에 먹다 쓰러진 인형이라는 게 있는데 정말 사람은 너무 많이 먹으면 쓰러지나 봅니다. 제가 너무 무리를 한 모양이네요. 괜히 죄송하게. 다음에 사과의 의미로 밥이나 사드려야겠어요. 한 5가게 정도 돌면 용서해 주시겠죠? 아, 일단 그 아까 가게로 결정했다고 사키 씨에게 연락을 드려야겠어요. 가게가 정해지면 사키 씨가 다른 동기들 모두에게 연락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이렇게 도와주시기도 하고 참 착한 분이신 것 같습니다. 아, 사키 씨, 안녕하세요. 가게가 정해졌어요. 사이다역 앞에 있는 레스토랑을 예약해놨어요.
사이다역 앞에 있는 레스토랑? 그래, 뭐 그 정도면 괜찮겠네. 우리 대졸들이 가도 괜찮은 레벨인 것 같아.
다행이에요.
참고로 코스 요리는 가장 비싼 걸로 해둔 거 맞지?
아니, 그게 가장 비싼 건 가격이 너무 세서요. 그래서 중간 정도 되는 코스로 예약해놨어요.
뭐? 대졸 지금 무시하니? 넌 고졸이라서 만족할지도 모르겠지만 대졸인 우리는 그런 코스로는 만족 못해. 지금 당장 가장 비싼 코스로 예약해놔.
아, 알겠습니다. 한 사람당 5만 원씩인데 그래도 괜찮을까요?
그럼 당연하지. 일단 5만 원짜리 코스로 예약해놔.
알겠어요.
방금 전화 츠바키야?
맞아. 가게가 정해졌다고 하더라고.
아무리 고졸이라고 해도 예약 정도는 할 줄 아는구나. 통화 내용이 옆에서 살짝 들렸는데 아무리 그래도 5만 엔은 좀 비싼 거 아니야?
그러게, 아직 사회인도 아닌데 말이야.
<laughs> 5만 엔 코스여도 문제 없어. 내가 전에도 말했듯. 어허, 맞다 맞다. 그렇게 한다고 했었지 참. <laughs> 그거 좋네. 역시 사키 씨야. 파티 당일이 너무 기대된다고. <laughs>
사키 씨가 말씀하신 대로 저는 가장 비싼 코스로 예약했습니다. 저는 적당히 나쁘지 않은 코스로 예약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무례한 행동이었나 봐요. 반성해야죠. 앞으로는 조심해야겠습니다. 그 후로 얼마간의 시간이 흘러 오늘은 합격자 파티 당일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야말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코스 요리들을 평소보다 더 많이 준비해드렸어요.
네?
그 왜 얼마 전에 남자분을 데리고 오셨을 때 츠바키 씨가 엄청 많이 드셔주셨잖아요. 오늘도 그 정도는 드셔주시겠거니 해서 더 많이 준비했지요.
어머, 괜히 죄송해요.
아니에요. 저희 레스토랑 직원 모두가 츠바키 씨의 먹성에 반해버렸잖아요. 오늘 아주 제대로 즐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까지 배려를 해주시다니 역시 좋은 가게네요. 이 가게로 결정하기를 참 잘했어요. 15분 후. 어라? 시간이 다 됐는데 아무도 안 오네.
저기 일행분들은...
죄송합니다. 한번 연락해 볼게요. 어쩌면 시간을 착각하거나 한 걸지도 몰라요. 아, 사키 씨, 저예요. 레스토랑에 아무도 안 오셔서 연락드렸어요.
어? 내가 말 안 했나?
뭐를요?
고졸이 예약한 가게는 안 갈 거라서 싹 다 취소해달라고 말이야.
어?
그렇구나. 내가 말한다는 걸 깜빡했나 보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아무도 그 레스토랑 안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왜죠?
내가 따로 예약한 가게에 다들 모여있어. 고졸이 선택한 가게 따위 아무도 가고 싶어 하지 않거든. 너는 우리를 동료라고 생각하는지는 몰라도 우리는 너를 동료라고 생각하지 않아. 고졸과 대졸이 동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 분수를 알아야지.
사키 씨, 제가 미우신 건 알겠어요. 하지만 제가 싫다고 해서 레스토랑 분들께 민폐를 끼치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뭐래? 고졸 주제에 어디서 대졸인 나를 가르치려고 들어. 너 따위가 예약해놓은 레스토랑이 내 알바야? 난 민폐 끼쳤다고 생각하지 않아.
너무하시네요.
그런 거로 고졸들은 고졸들끼리 잘 즐기고 와. 허, 맞다. 고졸은 한 명밖에 없지 참. 그럼 혼자서 즐겨야지 뭐. <laughs> 이만 끊을게. <laughs> 반응 어때, 츠바키 씨? 엄청 충격 먹은 모양이던데. <laughs> 사키 씨 작전이 제대로 먹혔네. 맞아. 이렇게 충격받고 그대로 회사 그만두면 참 좋겠는데. 내 말이 고졸이랑 같은 공간에서 일하고 싶지 않단 말이야. 뭐 이번 일로 그만두지 않더라도 그만둘 때까지 계속 이렇게 하면 될 일이지. 다들 잘 도와줘.
당연하지. 어라? 사키 씨.
왜 그래?
핸드폰 그거 아직 통화 연결돼 있는 모양인데?
어? 진짜네? 그렇다는 건 츠바키 씨가 지금 대화 내용 다 들었다는 거네? 아, <laughs> 츠바키 씨, 방금 얘기 다 들었지? 다들 네가 그만두는 것만 바라보고 있어. 고졸인 너는 우리 회사에 필요 없다 이 말이야.
그보다 정말 이 레스토랑에는 안 오시는 거죠?
어? 그래, 그럴 거라 했잖아. 너랑 같이 일하는 것도 싫고 너 따위랑 같이 밥 먹는 것도 싫거든.
알겠습니다. 안 오신다면 전원 합격 취소하겠습니다.
뭐? 합격 취소? 무슨 소리야 그게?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끊었네? 왜 그래, 사키 씨? 아니야. 그냥 고졸년이 이상한 소리를 해서 그런 거니까 신경 쓰지 마. 그보다 합격자 파티나 시작하자고.
한 달 후.
드디어 입사식이구나. 동기들은 그때 파티한 날에 다 친해져 놨으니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잘해보면 되겠지? 그럼 당연하지.
그 고졸년 빼고 우리끼리 뭉치자고.
<laughs> 그래야지. 근데 걘 오늘 안 오나? 그날 이후로 어떻게 됐는지를 모르겠네. 그냥 안 오는 거 아닐까? 그런 일을 당했는데. <laughs> 그런 거면 다행이고.
어라?
아, 면접 봐주셨던 인사부 나카무라 부장님이시네. 부장님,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네들이 왜 여기에 있어?
왜기는요, 입사식 왔는데요.
왜?
네? 왜라니요? 오늘부터 여기서 일하니까요.
그분이 직접 연락하겠다고 하셨는데 연락을 깜빡하신 건가? 자네들은?
나카무라 부장님, 제가 직접 얘기할게요.
츠바키?
메일로 안내드리려고 했지만 그냥 직접 만나서 전달드리기로 했어요. 얼마 전에 말씀드렸듯이 올해 합격자는 전원 합격 취소입니다. 그러니 돌아가 주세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고졸인 네가 우리 합격을 어떻게 취소한다는 건데? 나카무라 부장님도 한마디 해주세요.
츠바키 씨는 합격을 취소할 권한이 있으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고졸 신입사원한테 무슨 그런 힘이 있다고요?
있다니까. 츠바키 씨는 최대 주주시거든.
최대 주주? 츠바키가 이 회사의 최대 주주라고?
아니, 그럴 리가. 여기 증거도 있습니다.
<gasps> 이 회사의 80%에 해당하는 주식을 츠바키가 보유하고 있잖아. 아니 잠깐만. 일개 고졸 신입사원이 어떻게 그렇게 많은 주식을 보유할 수 있는 거야?
츠바키 씨는 그냥 신입사원이 아니셔. 천하의 가산노인 재벌가의 따님이시라고.
카산노인 재벌가? 그럼 엄청난 부자잖아. 그래서 최대 주주였던 거구나.
집안의 돈으로 최대 주주가 된 게 아니에요. 고등학교 때 사업을 벌였고 그 사업으로 번 돈을 주식을 사는 데 썼어요. 이 회사의 신입사원으로 들어온 이유는 주주로서 이 회사의 내부 사정을 알고 싶었기 때문이랍니다. 결과적으로 신입 채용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올해 합격자는 전원 합격 취소한 거고요.
잠깐만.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네가 최대 주주인 줄 알았으면 그런 짓은 안 했지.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제게 그런 짓을 한 것에 대해 화가 난 게 아니에요. 제가 화가 난 건 레스토랑에 민폐를 끼치게 된 부분입니다. 그런 식으로 회사 밖의 분들께 아무렇지도 않게 민폐를 끼치는 사람들을 고용할 수는 없지 않겠어요? 회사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부탁드릴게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마음 고쳐먹을게요.
마음 고쳐먹으시면 다시 저희 회사에 면접 보러 오세요. 다만 다음에는 제가 면접을 볼 겁니다. 참고로 이번 건에 대해서는 다른 회사에도 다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일을 모른 채 여러분을 채용해버린다면 아무것도 모른 채 회사에 리스크를 안게 되는 거잖아요. 그건 너무 불쌍하죠.
부탁드릴게요. 제발 그러지 말아주세요.
안 됩니다. 그럼 이제 곧 업무 시작해야 하니 돌아가 주십시오.
안 돼.
이렇게 저는 올해 합격자들을 모조리 합격 취소시켰습니다. 그리고 합격자들은 다른 회사에 면접을 보러 다녔지만 모두 불합격하고만 모양입니다. 그 후 저희 회사밖에 기회가 없다는 걸 알고 몇 번이고 저희 회사에 면접을 보러 찾아왔지만 누구 한 명 합격할 수 없었고 현재까지 모두 백수 상태라고 합니다. 마음을 고쳐먹으면 채용해주겠다고 했지만 아무도 마음을 고쳐먹지 않은 거죠. 그 증거로 아무도 그 레스토랑에 사과를 드리러 가지 않았으니까요. 뭐, 그럼 평생 무직으로 사는 거죠. 참고로 그 레스토랑의 코스 요리는 정말 너무 맛있어요.
저기, 츠바키 씨, 무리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 무리 안 했어요. 너무 맛있어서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시군요.
그리고 지원군까지 불렀거든요.
지원군?
츠바키, 구급한 용무라는 게 뭐야?
긴급한 용무거든요. 그래도 다행이네요. 이렇게 와주셨군요, 레온 씨.
오, 귀찮아. 돌아가자.
오자마자 가시는 게 어딨어요.
이거 놔달라고, 츠바키. 나 돌아갈래. 싫어. 싫다고.
조금만 드셔도 되니까 그냥 드시고 가세요.
그럼 1인분만 먹을게.
안 돼요. 10인분은 드세요.
아이구야, 10인분씩은 못 먹어.
레온 씨, 이런 건 기합과 근성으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는 법이에요. 다 드시면 제가 상으로 크레이프 사드릴게요.
그건 상이 아니라 벌이잖아.
자, 그럼 얼른 드세요, 레온 씨. 제가 특별히 입에 엉 하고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저는 레온 씨와 함께 코스 요리를 전부 먹어치웠답니다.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레온 씨도 엉엉 울 정도로 맛있었던 모양입니다. 레온 씨가 좋아해 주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 후로 어째선지 레온 씨가 저를 피해 다니게 되기는 했지만요. 그건 아마 제게 얻어먹은 게 미안해서 그러시는 거겠죠. 제가 먼저 부른 거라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말이죠. 다음에 또 같이 밥이나 먹으러 가자고 꼬셔야겠어요. 아마 레온 씨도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합니다.